네, 어, 십일월 이십일 금요일입니다. 어, 이번 주 장도 오늘 이제 마감이 되었는데요. 어, 오랜만에 업종 차트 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코스닥이, 어, 코스피보다 조금 더, 어, 좀 좋은 장이었어요. 훨씬 더 강한 장이었고 외국인의 수급도 조금 코스닥 위주로 들어오던 장이었습니다. 자, 근데 장의 특징이 있죠. 주도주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스닥의 주도주가 뭐 소부장이면 소부장, 바이오면 바이오, 이렇게 한 가지 섹터가 주도가 되면서 올라가면 좋겠는데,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파이브지 주식들이 올라왔어요. 그동안 많이 눌린 것에 대한 약간 순환매 혹은 기술적 반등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주식시장 자체가 조금, 어, 이제 여러 가지 섹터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주도주가 없을 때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불안함은 딱 하나예요. 장이 올라올 때 주도주가 있으면서 올라올 때는 그 주도주가 꺾일 때까지 장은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마음이 편해요. 주도주가 꺾이는지 안 꺾이는지만 보면 되는데, 이렇게, 어, 우후죽순으로, 즉 전 섹터가 고루고루 올라가게 되면, 순환매가 일어나게 되면 주도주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올랐다가 내일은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한 이틀 올랐다가 또 다음날 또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어, 이렇게 되면은 장이 꺾일 때 꺾이는 신호를 알아내기가 참 힘듭니다. 기술적인 차트를 분석하는 방법밖에는 없기 때문에 조금 제 입장에서는, 어, 그런 부분은 좀 불안합니다. 다만 이번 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우호적인, 장에 대한 우호적인 시선을 갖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일단 외국인이 들어와서 올려주고 있다는 점, 그것이 가장 저로 하여금 굉장히 안정감을 들게 하고, 어, 그리고 어쨌든 미국 대선이 끝났고 요즘에 제가 브이아이피 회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에게 매일 아침에 보내드리는 그 모닝 브리핑을 쓰다 보면 옛날보다 훨씬 확, 확연히 그 내용의 길이가 짧아졌어요. 이유가 뭐냐면 그만큼 시장에서는 이제 더 이상 두 가지 뉴스밖에 없다라는, 어, 말이 됩니다. 그전에는 막 미국 대선도 분석해야 됐고 부양책이니 뭐 환율이니 여러 가지 너무너무 분석할 게 많았는데, 요즘에는 시장의 이슈가 딱 두 가지죠. 코로나 확산 그리고 백신. 근데 어떻게 보면은 백신 또한 코로나라는 하나의 이슈 속에 들어가 있는 소주제다 보니까 어, 지금 우리나라도 오늘 역시 삼백 명 이상 퍼지고 있고, 일본은 이천 명, 미국은 십팔만 명. 근데 역시 화이자도 그렇고, 어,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임상 이상을 발표했는데 매우 매우 긍정적인, 어, 임상을 발표했어요. 아, 여전히 뭐 임상 삼 상이 남아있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아스트라제네카 자체도 굉장히 좋은, 어, 결과를 발표해낼 것 같고, 종근당 같은 경우에서도 오늘 좀 종근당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죠. 종근당 바이오, 종근당 홀딩스, 종근당까지, 어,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그 역시 코로나 치료제 때문이었습니다. 어, 다시 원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렇게 시장의 이슈가 뭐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고, 어제 미국장이 올랐던 이유 중에 하나도 코로나 확산 때문에 좀 장이 떨어졌는데, 아, 다시 공화당과 민주당이 부양책 타결을 위해서 협상을 시작했다라는 뉴스 때문에 올라서 끝났습니다. 그만큼 시장에는 지금 이슈가 없고 약간 아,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뭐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치만 신흥국 중에서도 우리 대한민국과 대만의 외국인 수급이 많이 들어와줘서 이렇게 시장이 지금 올라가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시장의 길잡이를 잡기가 그래서 쉽지 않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여튼, 어, 이번 주의 마무리는 코스닥, 코스닥이 오늘 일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팔백칠십 선을 찍어줬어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최근 들어서 양봉이 많이 보이고 있-, 이렇게 음봉보다는, 물론 떨어져서 음봉인 것도 있지만, 어, 올라갈 때 이렇게 꽉 찬 양봉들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 자체도 굉장히, 어, 좋은 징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코스피로 한번 가보시면은요. 코스피로 한번 가보시면 코스피도 뭐 여전히 꺾이는 흐름은 아니에요. 다만, 어, 이날 장대 양봉을 뽑아놓고 조금 옆으로 가는 흐름인데 여전히 오일선은 지켜주고 있고요. 그리고 외국인 수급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외국인 수급 한번 오늘 살펴볼까요? 오늘 외국인이 지금 세 시 오십 분이기 때문에 모든 선물 시장까지 장이 마감이 됐어요. 다 천억 원대네요. 코스피도 천이십이억 사줬고 코스닥은 천삼백구십구억 사줬고, 어, 선물도 역시 천백오십억 사주면서 음, 아주 수급적으로는 아주 아주 양호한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외국인 선, 어, 기관 동시 순매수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어, 다시 한번 재정립을 해서 보면, 어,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가 오랜만에 또 올라와 있고요. 일 등에 뭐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파이브지 대장주인 케이엠더블유 올라와 있고요. 음, 보시면 섹터 자체가 뭐 딱히 없죠. 화장품도 있고 파이브지도 있고, 어, 여행업도 있고 또 디스플레이도 있고 게임주도 있고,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어, 시장에 주도주가 없다 보니까 좀 온기가 여기저기 퍼지는 모습이에요. 온기가 여기저기 퍼지는 모습인데, 어, 저는 이거를 좀 중점적으로 보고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외국인과 기관의 어, 기간별로 하는 건데, 이제 왜, 이 오른 왼쪽이 기간, 아, 외국인이다 보니까 요 부분을 좀 봐주시게 되면은요. 오늘 일단 가장 많이 산 게 아모레퍼시픽, 그 다음에 이 등이 역시 LG화학, 그리고 엘지생활건강. 오늘은 엘지주들이 좀 많이 담겨져 있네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SK바이오팜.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오늘 말고 이번 주부터, 그러니까 이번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로 한번 볼게요. 그럼 외국인이 아, 이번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뭘 제일 많이 샀냐. 자, 이렇게 보-, 여기 왼쪽 보시게 되면요. 외국인 상위 같은 경우에는 이거 지금 코스피랑 코스닥 합쳐서 보는 겁니다. 한다면 역시 에스케이 삼성전자가 가장 많아요. 가장 많고, 어, 그 다음에 LG화학이고요. 그래서 제, 그리고 현대차 있고, 음, 카카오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적어도 외국인은, 어, 우리가 코로나 삼월 달에, 올해 삼월 달에 주가 역사적 최저점을 찍고 정말 급락하는 역사적 급락이었죠. 급락의 저점을 찍고, 어, 삼월부터 팔월장까지 반등을 하면서 그때 주도주가 뭐였냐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이미 다 알고 계세요. 언택트 대장인, 어, 카카오 네이버, 그 다음에 이차전지 대장인 LG화학과 에코프로비엠, 어, 그리고 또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삼성전자는 참 답답한 흐름이었기 때문에 절대 주도주는 아니었습니다. 저는 주도주가 바뀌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 분명히 기본적으로 이런 카카오 네이버, 이차전지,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로, 어, 기존의 주도주가 아니었던 플러스로 아이티 반도체가 들어갈 것 같은데요. 그 대장주에는 당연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밑에 단에 있는 아이티 소부장들, 아, 반도체 소부장 주식들이 조금 좋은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파이브지 주식들은 좋게는 보고 있습니다만, 어, 그닥 흥미롭게 매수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뭐, 흥미롭다라는 부사가 어울릴지는 모르겠는데 적극적으로 매수할 생각은 아직은 없고요. 조금 수주 공시들이라든지 실적이 조금 turnaround가 더 확실히 돼줘야만 그때 제가, 어, 강력하게 매수해 봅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저의 기조 자체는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섹터, 어, 언택트, 그리고 음, 사실 삼 등을 언택트에 두고 싶고요. 이 등을 반도체 아이티로 두고 싶고 일 등을 이차전지로 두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고 싶고요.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로 제가 지난 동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차트 한번 볼까요? 차트 보시면은 제가 보기 좀 편한 걸로 바꿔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성바이오로직스.
바이오로직스 같은 것들 차트 보시게 되면은, 어, 요렇게 바이오로직스 이미 저점에서 많이 올라왔어요. 보시다시피 저점 찍고, 어, 올라가고 있는데요. 역시 바이오로직스 주봉단에서 보나 뭐 월봉단에서 보나 절대 죽은 차트가 아니에요. 월봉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올려놓고 옆으로 기고 있는 흐름이거든요. 요것이 마무리되면은 저는 이 차 파동이 반드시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에스케이 바이오팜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저 여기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보다 더 위에 있는 게 에스케이 바이오팜인데요. 일단 대형주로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 이게 방송이다 보니까 제가 뭐 시총 천억 원짜리, 이천억 원짜리를 언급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일단 이렇게 큰 주식들로 설명을 드립니다. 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도 수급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국인들이 아주 아주 공격적으로 담고 있어요. 기관은 공격적으로 잡다가 최근에 조금 차익 실현을 하는 모습인데, 뭐 차익 실현이랄 것까지도 저는 없을 것 같은데 별로 오르지를 못해서 십오만 원에서 십칠만 원 올랐다고, 어, 차익 실현했을 것 같진 않은데, 여튼, 어, 그렇게 해서 바-, 여기에 추가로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세 가지 섹터에서 추가로, 어, 이런 바이오 관련 섹터들도 조금 우리 포트 속에 있어야 내년 상반기 상승을 누릴 때, 아, 조금 더 확실하게 그 상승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섹터별 정리를 해드렸고요. 어, 음, 아직은 제가 국내 주식을 나쁘게 보진 않습니다. 국내 주식 상승이라든지 하락에 대해서 나쁘게 보진 않고, 그렇다고, 어, 매우 공격적으로 제가 이제 지난 동영상에서 가지고 계시던 삼십 퍼센트의 현금을 조금씩 조금씩 쓰실 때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도, 자, 이제 삼십 퍼센트 있는 현금 뭐라도 사세요. 어, 이렇게 세게 말씀을 못 드린 이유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주도주가 코스닥에서는, 코스닥에서는 주도주가 좀 없이 올라가고 있어서 확연한 주도주가 좀 나타나게 된다면 그때는 여러분들에게 아, 현금 있는 거 조금 주도주로 이동해서 포트를 좀 적극적으로 채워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아직까지는 주도주가 그렇게 명확히 보이는 시장은 아니어서, 특히 코스닥에서 명확히 보이는 시장이 아니어서, 어, 그래서 제가 좀 조심스러운 거지, 여튼 연말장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음, 어, 여러분들께서 아마 요즘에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실 수도 있습니다. 시장은 올라갔는데 왜 내 계좌는 시장이 올라가는 것만큼 어, 오르지 않았지? 라는 생각을 하시고 또 그런 질문을 가지실 수 있어요. 근데 그 역, 그 질문에 대한 답 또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순환매가 돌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천 종목, 천 섹터를 가지고 계셨으면 아마 어, 그리고 빠르게 단타 매매만 하셨으면은 어, 좀 수익을 많이 취하셨을 텐데, 분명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속에는 어, 전 섹터를 담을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 올라가는 것 대비 좀 재미를 크게 보진 못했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은 아마 괜찮으셨을 것 같아요. 시장이 워낙 잘 튼튼하게 받, 받쳐주다 보니까 단타 매매는 괜찮으셨을 것 같고, 음, 요번 주는 어쨌든 무난하게 마무리가 되는 주였습니다. 자, 다음 주에 이제 키포인트는 무엇이냐면요. 역시 첫 번째로는 외국인의 수급이 계속 이어지는가 안 이어지는가, 그리고 주도주가 머리를 드러낼 것인가, 머리를 들어 올릴 것인가, 이것이 저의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제가 어, 일주일 전에 삼성전자와 삼성전기라는 그 유튜브 동영상 제목으로 올려드렸던 거 기억이 나실 겁니다. 제가 그거 올려드리고 나서 이틀 연속, 삼 일 연속 대형주들이 탁탁탁 치고 올라갔어요. 저는 지금 다음 주에 가장 중요한 거는요, 장이 오르냐 내리냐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주도주가 나타날 것이냐, 그러니까 그 나타날 때 확실히 나타날 것이냐, 매기가 그쪽으로 확실히 쏠릴 것이냐 아닐 것이냐가 가장 큰 저의, 어, 시장 경기, 아, 시장 포인트, 시장을 꼭 발, 보실 때 집중적으로 보셔야 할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 섹터의 수급이 모이는지, 그리고 또 어떤 쪽에 더 강력하게 모이는지를, 어, 여러분들도 다음 주에 조금씩, 어, 더 신경 쓰셔서 보시면은요, 아마 시장 보시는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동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